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낭주 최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낭주 최씨의 본관 낭주는 전라남도 영양, 영양, 영암 일대를 가지고 낭주라 합니다. 그리고 시조는 최훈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낭주 최씨의 시조입니다. 낭주 최씨의 상계는 문헌이 실전되어서 잘 알 수가 없는데, 최훈이 낭주, 그러니까 지금의 영암입니다. 영암에 토착한 사족의 후예로 신라말의 원보를 역임하고 영암에 정착하여 가세가 크게 번창하였으므로 후손들이 최훈을 시조로 하고 본관을 낭주로 하여서 세계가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나라 명문 거족으로서 지금까지 잘 발전하고 있습니다. 낭주 최씨도 후대로 내려오면서 자손들이 너무너무 많이 번창을 했는 때문에 여기 보는 것처럼 크게 다섯 파로 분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파 속에는 각자 작은 파가 있으니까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어른들이 계실 때 잘 물어놓으면 가장 현명합니다. 에, 족보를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족보는 음, 그 한문으로 되어 있고 또 보는 법이, 보는 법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에, 그 낭주 최씨도 에, 조상 중에 유명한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분들의 이름을 다 여기에 그 기억 쓸 수가 없어서 극히 일부분 어른들의 이름만 여기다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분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 들어가면 잘 설명이 되어 있고, 또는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들어도 잘 요약을 해놨으니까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 그러면 오늘은 고려 전기의 문신인 예, 최지몽 선생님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이분은 문집 속에서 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문집에 강조하기를 화강동진이라. 화강동진이란 말은 에, 자기가 성공을 해서 세상에 빛을 남길 만큼 훌륭한 사람이 돼도 저 밑에 티끌과 같은 대중을 무시하지 말고 함께 에, 가슴에 안고 쓸어 안고 같이 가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좀 성공했다고 예, <clears throat> 그 서민들을 너무 무시하고 그 갑질하지 마라, 막 그런 얘기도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자기의 지혜를 자랑 없이 오히려 그 지혜를 부드럽게 하여 속세 여러 사람들과 장, 잘 동화하여 함께 잘 살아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예, 이 시간에는 <clears throat> 낭주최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